Maybe failing is a process to escape the tragedy. I know the way off your shoulders. Don't lose your heart and composure. Now the past is said and done, it is all in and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더쉬과 신부 강민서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설렘과 긴장 같은 모습이 보이는데요. 오늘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을 위해 입장할 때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신랑 입장. 한 소녀가 사랑을 만나 여행이 되었고, 이제 한 사람의 아들일수록 첫 발걸음을 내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하는 이 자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을 함께 기뻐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신부 Yeah. If you love someone, make it sound. 우리 주위에 스피드의 사랑을 아름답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과정으로 세워진 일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자네들이 스님 안에서 귀하게 살아가는 과정이 될수 있도록 앞에서 신랑과 신부의 박림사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께 드겠습니다 신랑 방무직은당신의 신부 강림서약을 안내로 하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생을 함께 할 것을 생각하십니까? 네! 아, 아주 씩씩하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신부에게 부습니다 신부 강민서양, 당신은 신랑 강주근을 남편으로 하자 하나님의대단에서 사랑하고 존경하며 평생을 함께 할 것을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게네 라고 부탁드습니다 신랑 강주근과 신부 강민서양은 하나님과 모든 지인 앞에서 부가 될 것을 생각하였니다이에하나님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2025년 5월 7일 공 사인. 박스 부탁드립니다. 제 결정권이네요. 하나의 머리였가가습니다성서

여자가 똑똑하고, 여자가 잘 결정하시는데, 왜 남편이 널리 되어야 되냐, 하고, 어, 수련하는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어, 수들이 아내를 어떻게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잘못하는, 어, 부작용으로 나온 아내라고 생각됩니다 성형은 남편에게 아내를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남편들가 아내를 사랑하며, ...에서 이 가짜의 죽기 결정권을 아내를 남편에게 돌려주고 것이고요. 이 남편은 그 결정권을 누구를 위해서 떠나시냐 아내를 괴롭게 하지 않는 방법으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잘안 되니까 서로 알게 되고 여기서 여러분들 말에 여러분을 맞아야 되겠어요. 선생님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가르치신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믿고 하시는 귀한 과정으로 주것을 네, 성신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우리 한마음 하시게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팔의 귀한 과정이 될 것을 축복하면서 주례사를 펼치겠습니다. 은혜를 어, 나팔의 하늘, 아, 귀한 과정이 될 것을 축복하면서 주례사를 펼치겠습니다. 네, 중요 네, 말씀 습니다 Gracias. 주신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시간 어, 을 맞이해서 행복하게 감사하게 잘 살겠습니다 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친구 인사 어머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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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네. 아버지 일어나셔서 신랑 신음에 한번 와주세요 감사니다 네, 그간 혼자 아내로서 감사하며 사랑하며 살았지만 이제 아내와 함께 한 몸이 되어서 더 어머님 공경하고 사랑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어머 니 일어나세요. 신랑 신부님 아주세요 네, 나오셔서 안아주시겠습니다. 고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laughs> <잘> <laughs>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는 이 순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따뜻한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이 길이 얼마나 소중한지 저장의 마음도 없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신작시국 행잇! <laughs> Evet, Hopkins'ten sonra Hopkins'ten sonra Hopkins'ten sonra 내삶 버려졌던 내영내 내 주께 담 맞길이 내주는날 일으켜 세우사 주의 영광 드러내시네 주찬양합니나 견딜 수 없이 내 마음을 불태우는 열정이 내 삶을 인사한테할말 <목소리가> 있을까요? 앞으로 네. 잘 살아보자 그치, 싸우, 싸우지 말고 끝인까요 네. 끝입니다 인사한나 방주 연원 방주 <목소리가> 누군가가 물었었죠 방주 형제의 성이 뭔가 그래서 방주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제 성은 방입니다 그러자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은 이름이 방방주구만. 여튼 <laughs> 이 방주와 이 강민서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서로 오래 달리게 하는 것처럼 평생을 함께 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민서 언니 결혼 너무 축하해. 행복해. 축하해. 어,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면서 살길 바래. 축하해. 사랑하는 민서야. 결혼 축하해. 축하해. 우리 민서랑 영동 밤하늘에 수목던 별을 보러 놀러 갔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결혼을 해서 정말 어, 우리 방주 형제님을 만나서 행복한 너를 보면 내가 너무너무 기뻐. 어, 놀러 갈게. 사랑해.